연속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니까 함수라고 하는 것의 기본은 예측 가능성인데 돌발적인 상황이 일어나지 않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불연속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 반대가 이제 연속이 되겠죠. 그래서 불연속을 알아야 연속을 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불연속을 먼저 보면 유형을 보는 겁니다. 그래서 불연속이라고 하는 것은 끊어져 있는 것을 말하는데 그걸 좀 더 더 꼼꼼하고 좀 세분화 시켰어요. 이를테면, 이를테면 이런 식으로 내가 그래프가 그려져 있으면 보세요. 여기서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끊어져 있어요. 그죠? 어, 그래서 왜 끊어졌어? 라고 물어보게 되면 뭐라고 답하시면 되겠습니까? 끊어졌으니까요 하면 안 되고요. 이런 겁니다. x가 a일 때 값이 이렇게 있으면 이거 함수가 됩니까? 안 됩니까? 요 그래프상에서. 안 되죠? 이거를 이제 드러내셔야 돼요. 이때 우리가 얘를 정의역이라고 하는데 정의역 안에 원소가 a가 있어요? 없어요? 정의역 안에 a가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여기가 지금 이 그래프에서 안 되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정의가 되라 이런 얘기입니다. 첫 번째는 어, 정의되어 있다라고 나왔는데 뭐 이게 저스티스가 아니야. 정의되어 있는 것은 정의역에 있게끔 하는 겁니다. A가. 그러면 존재하게 되면 당연히 이 f라고 하는 놈에 있어서 쏜 값이 생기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a가 있으면 당연히 a가 정의되어 있으면 그에 따른 함수값이 있게 마련이죠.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는 게 좀 더 이해하기 편할 겁니다. 정의되어 있다는 곧 정의되어 있어서 그 쏜값, 곧 함수값이 존재한다. 그래서 함수값이 꼭 있어야만 됩니다. 그럼 두 번째로 함수값이 있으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했는데 이렇게 돼 있으면 함수값이 있죠. 그죠? 어, 그러나 앞서 배운 것처럼 이렇게 가까이 가면 이렇게 갈 거고 이렇게 가면 이렇게 가까이 가서 우리가 이것을 한없이 가까이 갈 때 이것을 뭐라고 불렀어요? 값이 이걸 우극한이라고 이걸 좌극한인데 현재 지금 끊어져 있잖아요. 이제 이거 왜 끊어져 있습니까? 라고 한다면 역시 이때는 뭐라고 하면 되겠습니까? 극한값이 없어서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극한값, 좌극한, 우극한이 달라서 그래서 함수값은 이때, 이때 극한값이 꼭 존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극한값하고 함수값은 서로 완전히 다른 개념이죠, 여러분들. 한번 다시 연습, 연습 이렇게 되어 있다고 쳤고 이렇게 됐을 때 여기가 지금 일이다. 여기가 일이고 얘가 이다 라고 했을 때요. 음, 에프 일은 얼마가 되는 거고 일이고요. x가 얼마로 갈 때 일로 갈 때 에프엑스는 얼마로 간다? 어, 이로 가는 거니까요. 어, 그렇게 되는 거죠. 어, 그러나 이제 이렇게 불연속입니다. 그러면은 뭐예요, 또? 그러면은 어떤 거예요? 이거, 이거 존재하고 둘이 존재하면 되는 거 아니냐 했더니 방금 썼던 것처럼 여기가 지금 이렇게 해서 끊겨 있잖아요. 그러니까 함수값도 있고 극한값도 각각 있는데 서로들이 일치하지 않을 때입니다. 그래서 연속의 정의는 x는 a에서 연속이다라고 하는 것은 함수값이 있어야 되고 극한값도 있어야 되고 그 둘이 같아야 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돼요. 함수값이 있어야 되고 극한값도 존재해야 되고 그 둘이 일치해야 된다, 이런 얘기고요. 여기서 또 하나 얻어내는 굉장히 중요한 게 하나 뭡니까? 뭐가 나올까요? 연속이 되면 x는 a에서 뭐가 되면 연속이 되면 연속이 되면 극한값은 극한값은 이제 무슨 값으로? 함수값으로 얘기하면 됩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배웠던 함수들이 다항함수, 유리함수, 무리함수인데 잠시 후에 다시 얘기를 또 하긴 하겠습니다. 그래서 연속의 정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얘는 쉬워요. 구간의 표시법인데 그냥 이렇게 얘기를 할게요. 선생님이 바로 예를 들어서 구간 일, 삼이다 라고 한다면 이거는 구간이란 말이 들어가요. 이때 일, 삼이 아니라 x의 범위가 일보다 크고 삼보다 작다. 그래서 얘는 열린 구간이라 그래요. 왜 열렸느냐? 뭐 이렇게 우리가 표시를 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닫힌 구간이라고 하는데, 닫힌 구간 뭐 일, 삼이다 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대괄호를 쓰되 일이고 삼이고 여기가 닫아놨다라는 뜻입니다. 이렇게요. 아시겠죠? 음. 그래서 이제 뭐 구간이 되는데 뭐 이게 일과 삼이다. 이건 어떻게 될까요? x의 범위가 예, 일보다는 크고 삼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어, 구간인데 이렇게 썼다는 건 무슨 뜻일까요? 얘는 아, 실수 전체가 되는 거고요. 실수 전체. 구간 이렇게 돼 있으면 얘는 무슨 뜻입니까? x는 영보다 어떠하다, 큰 범위를 구한다. 이렇게 된다. 그래서 뭐 이런 형태의 용어를 쓰는 거고 표현법에 대한 얘기니까 그리 어렵진 않죠. 자, 그 다음에 구간에서에 대한 연속을 얘기를 해요. 아까는 포인트입니다. 지점인 거고, 이건 구간입니다. 어떤 구간에 속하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무엇일 때, 연속일 때 우리는 그 구간에서 연속이라 한다. 이때 그 구간에서 연속인 함수를 그 구간에서 연속 함수라고 한다. 음. 이때 닫힌 어떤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열린 구간에서는, 열린 구간에서는 요 안쪽에서 다 연속이고, 그 다음에 닫혀 있는 곳을 말하는데 A부터 B까지 A와 B를 다 써놨어요 라고 했을 때 A에 대한 우극한이 있고 좌극한은 모름에도 불구하고 우극한과 함수값이 같으면 연속이라고 하고요. B에 대해서는 좌극한을 극한값이라고 봐서 이 둘이 같으면, 이렇게 해서 같으면 이 구간 전체에서, 닫힌 구간 전체에서 연속이라고 합니다. 이를테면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보시는 것처럼 내가 만약에 여기서 x가 A부터, A부터 B까지라고 했을 때 그러면 A는 지금 뭐가 되는 거고 연속이 되는 겁니다. 여기에서는 연속이 되어 있고 얘는 B일 때는 여기랑 이런 형태가 되는, 어, B일 때도 당연히 뭐가 되겠습니까? 연속이 되는 거네요. 아시겠어요? 음, 그래서 여기도 연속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고 치면 이때는 여기가 A가 되고 B가 될 때 A는 연속이고 B일 때는 불연속이에요. 알겠죠? 음. 자, 우리가 배웠던 함수에 대한 정리를 합니다. 아, 여러 가지 함수의 연속성인데 다항함수, 일 차 함수, 이 차 함수, 삼 차 함수는 이렇게 해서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고요. 유리함수입니다. 이때 분모는 결코 뭐가 되지 않는다. 영이 되지 않아야 되는데 분모가 영이 되는 점이 있다고 한다면 그 지점에서는 불연속이에요. 이를테면 x 빼기 일, x 빼기 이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가 지금 x 빼기 일, x 빼 더하기 이, x 더하기 삼 이런 식으로 줬다고 썼을 때 요 함수에 대해서 어, x는 이렇게 약분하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할 수가 있는데, 우리는 꼭 x가 얼마에서 일과 x가 이에서 뭐가 된다? 불연속이 되는 겁니다. 알겠지? 음. 이때 이걸 뭐 구간을 이용해서 표시를 하게 되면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일까지, 그 다음에 합집합이라는 표현을 쓸게요. 일부터 또 어디까지? 이까지, 네, 또 합집합 이부터 어디까지? 무한대까지 연속이에요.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기도 하죠. 자, 무리함수 중요합니다. 자, 무리함수도 얘가 지금 실수가 되려면 해당 에프엑스가 어떻게 돼야 되고 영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 항상 연속이 되겠고요. 이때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루트 에프엑스가 항상 뭐가 되려면, 얘가 연속이 되려면, 연속이 되려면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뭐 당연히 이렇게 읊을 수가 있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할게요. 에프엑스의 무슨 값이요? 영보다 이렇게 크거나 같으려면 부등식이잖아요. 부등식은 에프엑스의 무슨 값이 최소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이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보충학습인데 유리함수의 그래프, 무리함수의 그래프 그리는 것들이 줬으니까 이건 한번 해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뭐 연속과 불연속인데, 어, 연속을 파악하는 방법은, 연속과 불연속을 이제 조사하는, 파악하는 방법은 첫 번째는 그래프가 제일 편해요. 육안으로 확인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그래프를 그리기 어려운 형태입니다. 예를 들어서 f하고 g라는 함수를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누거나 혹은 이렇게 합성되어 있는 형태에 대해서는 정의를 쓰는 게 중요해요. 그랬을 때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서 그래프를 그려버린 겁니다. 곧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일의 그래프를 이렇게 내가 그렸는데 얘는 지금 어디에서 일보다 크거나 같은 데니까 일일 때는, 일일 때는 일이 되겠죠. 그래서 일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이렇게 그려질 거고, 그 다음에 일보다 작을 때는 y equal x인데 이렇게 그려지게 되는데 이렇게 되어서 여기가 지금 아, 연결되어 있으니까 연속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얘는 유리함수기는 하는데 보니 그릴 수 있는가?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일이고 인수분해가 돼요. x 더하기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고 따라서 이렇게 지워지되 일은 될 수가 없어서 x 더하기 삼인 거거든요. 그래서 x 더하기 삼이라고 하는 그래프를 쭉 이렇게 그려내되 주의할 것은 얼마일 때? 일일 때는 열어놓고 가셔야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요. 알았죠? 어. 이제 뭐 있었다면 사였겠지만 그래도 열려 있고요. 재정의를 한 겁니다. 일일 때 값은 얼마여서 이라고 이렇게 한 거기 때문에 따라서 얘는 함수값도 있고 극한값도 있지만 불연속이 되네요. 일치하지 않아서. 유제 반드시 풀어보세요. 이거 됐고.
자, 이걸 봤더니 함수 잘 보세요. x가 이일 때입니다. 그래서 이일 때 얘가 지금 이일 때 둘 다 뭐가 돼요? 불연속이에요. 그죠? 이랬을 때 불연속일 때 둘이 곱했어요. 불연속과 불연속을 곱했어요. 어떻게 될까라는 얘기입니다. 합성했어요. 어떻게 될까라는 얘기예요. 단정 짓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어떻게 정의를 활용하셔야 돼요. 그래서 기역 같은 경우에 f 곱하기 g에 대해서 첫 번째는 기역입니다. 함수값을 먼저 보죠. 에프 이일 때 함수값은 이입니다. g일 때 함수값은 영이어서 영이에요. 그 다음에 우극한입니다. 극한값은 우극한 좌극한이니까 f에 대해서 이보다 큰 쪽에서 올 때는 이렇게 가까이 오니까 얼마로 가는 거고 영입니다. 이보다 큰 쪽에서 이렇게 가까이 가면 이렇게 가는 거니까 또 이입니다. 그래서 영이죠. 그 다음에 좌극한이에요. 이보다 작은 쪽에서 이렇게 가까이 가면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니까 영입니다. 여기서도 이렇게 가면 이렇게 가서 얼마입니까? 이입니다. 똑바로 가야 돼요. 알았어요? 각각을 다 따져야 돼요. 영이어서 극한값이 같으니까 영이고요. 이 둘도 같으니까 연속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다시요. 요 함수입니다. 지에프엑스입니다. 그래서 니은에서 지에프엑스예요. 어, 함수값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에프이를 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g에다가 에프이 값은 얼마인데 여기 있네요. 그죠? 에프이의 값은 여기에서 이가 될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지투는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지투는 지금 영입니다. 함수값은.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우극한을 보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limit x가 이보다 큰 쪽에서 이로 가까이 갈 때, 알았을까요? 어, 이로 가까이 갈 때. 가까이 갈 때요. 그러면 지에프엑스인데요. 이게 자, 눈을 그냥 믿으시면 안 돼. 어, 선생님이 여기다가 표를 하나 그릴게요. 항상 합성함수가 나오면 표부터 출발하는 게 여러분들이 나중에 실수하지 않습니다. x입니다. 이보다 커요. 이 점 일, 이 점 영일 이렇게 돼야 되고요. 알았죠? 그 다음에 에프엑스를 쳐다볼게요. 이 점 일이에요. 여기가 이 점 일. 그럼 이렇게 되죠. 이 점 영일 이렇게 되죠. 그러면 요 이렇게 내려갑니다. 영으로. 그래서 영 점 일, 영 점 영일 이렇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지에프인데 그러면 g에다가 영 점 일, 또 g에다가 영 점 영일 이런 식으로 가잖아요. 그럼 g라는 함수에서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럼 얼마로 가죠? 얘가 영으로 갑니다. 자, 그래서 얘가 영이에요. 그 다음에 또 limit x가 이렇게 다 쓸까요? 빨간색으로 <clears throat> limit x가 이보다 작은 쪽에서 이로 가까이 갈 때 지에프엑스인데요. 얘도 동일하게 이렇게 나와서 이게 x가 되어 있고요. 이보다 작으니까 일 점 구, 일 점 구구 이렇게 되었고, 그럼 또 에프엑스를 보니까 아, 여기 볼까요? 여기에서 이렇게 가죠. 이렇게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가니까 이렇게 가요. 그래서 얘도 영 점 일, 영 점 영일. 따라서 지에프는 지 영 점 이, 오, 이렇게 되는 거니까 다시 또 확인을 해보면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얘도 지금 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같아졌어요. 그래서 합성함수에 대한 그 극한은 표를 꼭 그리면서 연습하시길 바랍니다. 알았죠? 표를 그리면서. 그래서 실제로 숫자를 써보면서 그 어떻게 되는지를 확인해 보면 나중에 매직아이처럼 뜹니다. 여기 있는 거 완전 별표. 수능에서는 합성함수에 대한 극한과 혹은 뭐 연속성에 대한 얘기가 이제는 자취를 감췄는데 내신에서는 나오더란 말이야. 꼭 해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필수예제 사 번인데 x가 마이너스에서 연속이다. 이런 거 보세요. 이렇게만 줬기 때문에 미정계수하라는 얘기죠. 따라서 함수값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극한값이 있다. 따라서 limit x 얼마로 갈 때, 마이너스로 갈 때 x 플러스 이분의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가 되겠고 얘가 오 이렇게 나오면 되죠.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다. 그래서 분모가 얼마로 갔으니까 이제 영으로 갔죠. 따라서 분자도 얼마로 가야 된다? 네, 영으로 가야 된다. 예. 어, 분모가 영이면 반드시 분자도 영으로 가. 이때 x가 마이너스 이로 가까이 갈 때 그냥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 요렇게 쓰는 겁니다, 원래. 자, 잠깐 여기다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선생님이. 자, 예전에 학교 시험에 나왔었는데 애들이 무진장 틀려나갔던 문제입니다. 매번 얘기했는데도 불구하고 틀리더라고요. 자, 이렇게 됐어요. 그냥 문제예요, 이게 문제. 알았죠? 문제. 기역입니다. 음, 에프 일이 영이다. 이렇게요. 알았어요? 어, 참일까요? 거짓일까요? 이런 얘기예요. 참일까요? 거짓일까요? <clears throat> 네, 거짓입니다. 참이 아니고. 자, 뭐냐면 분모가 어, 나올 때마다 얘기합니다. 영으로 가까이 갈 때 분자도 영으로 가까이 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얘는 x가 일로 갈 때 해당 에프엑스가 얼마로 가는 거다? 영이 되는 거예요. 이게 맞는 얘기예요. 무슨 얘기냐? 다시 극한값이에요. 극한값이 얼마로 가는 것이다? 영이 된다는 말이에요. 그렇지만 극한값과 함수값은 개념이 어때요? 같을 수도 있고 안 같을 수도 있어요. 둘이. 그죠? 그러니까 완전히 다른 개념이야. 얘는 한없이 가까이 가고 얘는 대입해서 나온 거기 때문에 이거랑 이거랑 일치시킬 수가 없으니까 따라서 아무 조건이 없는 상황에서 나와 있는데 얘를 영이라고 하면 안 됩니다. 여기까지만 참이 되는 거예요. 다시 위로 갑니다. 그런데 이 문제는 얘가 무슨 함수니까 다항함수입니다. 모든 다항함수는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되기 때문에 따라서 대입하면 됩니다. 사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b가 영이 되겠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는 좀 더 익숙해졌으니 앞에 연구 내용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분모가 x 플러스 이가 있으니까 여기도 그럼 당연히 x 플러스 이가 있어야 돼. 이렇게. 물론 요식은 그대로 둔 채 앞에서는 우리가 이렇게 대입했었잖아요. 이렇게 플러스 이 에이 마이너스 사로. 이번에는 얘가 있어야 돼요. 그런 다음에 여기는 x에다가 여기가 플러스 b니까 더하기 이분의 b를 쓰시면 되고 사라지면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를 넣으니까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분의 b가 바로 오가 되겠고, 따라서 넘어가니까 칠이고 b는 얼마가 되고 십사가 되겠고, 얘가 십사가 됐죠. 어, 따라서 마이너스, 예, 마이너스 이에이, 어, 여기가 b가 십사가 된 거니까 a 값 얼마가 되겠구나. 어, 십팔인 거니까 구가 되나요? 이렇게 해서 따라서 이렇게 구할 수 있다. 자, 이게 이제 이번 연속의 그 맥락에서 가장 중요한 마지막 문제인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럼 에프엑스를 한번 구해봐라는 얘기인데 실수 전체에서 연속인 함수 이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에프엑스는 그럼 뭐 에프엑스 뭐야? 어, 여기 있네. 그래서 얘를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x의 제곱 이렇게 쓸 거란 말이죠. 근데 이렇게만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예, 뭐냐면 요 놈으로 나누었죠. 어, x는 뭐가 아니어야 돼요? 이가 아니어야 돼요. 알았죠? 연속이 된대요. 근데 실수 전체에서. 그러니까 요 함수는 이일 때는 적용하면 안 돼. 그래서 x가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니까 모든 실수에서 함수값은 있어야 되니까 x가 이일 때 함수값은 있어야 되는 거고요. 어, 따라서 limit x 얼마로 갈 때? 이로 가까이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마이너스 십이가 에프이 이렇게 되어서 a도 구하고 분모가 영이니까 얘도 영이어서 그 에프이도 구한다. 이런 얘기가 됩니다. 이제 연습 문제일 거예요. 여기를 또 숙제로 해오시면 됩니다.